예주티비입니다. 이번엔 요거 게임, 제가 만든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얘가 팽이, 그리고 여기 길 가는 거 얘 점프. 얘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앞으로 갑니다. 준비 시작. 야, 야.
엄마 이거.
이거 제가 엉망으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아! 아! 아이고, 잠시만요. 괴물을 못 무찔렀어요. 이야! 이 걸렸어요. 예, 됐다. 점프. 띵, 띵. 이거 줄타기야, 줄타기. 띵, 띵. 아! <laughs> 무서워요. 야, 뭐 걸렸나? 점프! 네. 네. 우짜, 우, 아! 야! 야! 아! 야! 아! 야! 야! 야!
이거.
야!
엄마
야! 야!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야! 예!
엄마.
도착! 예! 원래는 여기가 도착인데 안 가져가지고 여기로 했어요.
엄마 이거 그린 거 같아.
안녕!